깨진 거 있잖아.
어디?
저기 오석 비모 저게 그 유명한 그거잖아.
어, 맞네. 저 앞에 서봐. 아, 잠깐.
어?
그래, 저기 앞에.
여기서 당신이 찍어주면 되지.
자, 네가 네 얼굴 보이게 찍어줄게. 절로 와봐. 사명대사.
응. 저게 일본 사람들이 총으로 쏴가지고 저거를 네 조각 낸 거래.
앞에 서봐. 앞에 서봐. 앞으로. 이렇게.
어,
어.
진짜?
뭐라고? 얘기해줘.
아니, 저기 지금 십자로 깨진 부분 있잖아. 저걸 다시 붙인 거래.
응. 응.
이렇게. 어. 근데 왜 해인사는 여기 사명대사 이거를 이렇게,
여기 지금 봐봐. 이거 엄청 크게 하려고 하네. 사명대사 탄신일이 이제 480주기라네.
480주년이야?
480년 됐다네.
이제 행사,
저기 적혀있네. 강도 저 옆에 봐.
아, 이제 행사하려고 그러는가 봐.
어.
아, 부도 및 석장비 이거 맞네.
어. 여기 있네. 1608년에서 480주년 맞네.
그래, 여기 적혀 있잖아. 1944년에 일본인이 깨트린 게 저거잖아.
43년에.
저거.
그래. 저걸 복원했네.
음,
58년에. 가자, 가자. 이제 홍제암 다 와봤다. 내려가자.
홍제암,
여기 있네. 여기 이게 원래 있었던 그거야.
뭐,
보물제, 홍제암 보물제라고 적혀있네.
음,
여기. 여기 있네. 여기, 강동호 여기 있네.
어,
이 안에 들어가 보자, 그러면.
음.
빨리 온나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와, 저 종 뭐고? 어,
아, 이 자체가 다 홍제암 뭐, 이 그건가 보다, 여기가.
여기, 아니, 그 입적하시기 전까지 여기에 머물르셨대.
그러니까, 저기 지금 480주, 480, 그거를 지금 한다고.
<laughs> 이거 봐봐. 종 색깔 봐봐.
어.
빨갛잖아. 우리 이거 한번 쳐봐도 되나?
또 올라갔다 가자. 빨리 뭐, 처음엔 안 돼. 인사만 드리고.
절 안에는 찍는 거 아니래.
어.